안녕하세요. 저는 지난주에 코엑스에서 열린 보석 박람회를 다녀왔는데요. 여기서 참 의미 있는 글을 발견했습니다. 여기 보면은 지구가 우리의 shareholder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정말 이 보석은 지구가 없으면은 탄생이 할 수가 없죠. 그 뜻은 뭐냐면은 지구가 있었기 때문에 지구가 탄생한 이래 함께 보석도 만들어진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과학적인 근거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수억 년 전에 지구가 탄생될 때 우리가 지구가 여러 가지 그런 설이 있지 않습니까? 이 지구가 만들어질 때 그때 마그마가 형성이 됐는데 그 마그마가 땅속에서 끓으면서 거기에 정말 그 엄청난 고온 고압이 생기는데 이때 가장 나약한 탄소, 우리가 쓰는 연필 심 아닙니까? 이 가장 나약한 탄소가 다이아몬드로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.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? 어떻게 가장 나약한데 가장 강한 그런 물체가 되느냐. 이 자연은 정말 신비한데요. 특히 이 많은 보석 중에서 이 다이아몬드의 탄생은 정말 아주 알면 알수록 신비합니다. 땅속 깊이 무려 200km 이상을 내려가서 거기서 보통 우리가 볼 수 있는 무색 다이아몬드가 형성이 됩니다. 그리고 파란 하늘 같은 이러한 색상이 있지 않습니까? 이 블루 다이아몬드라고 하는데 이것은 무려 땅속 400km까지 내려갑니다. 여러분 상상이 됩니까? 400km를 내려가서 땅을 캔다는 게 이처럼 땅속에서 나온 이 천연 다이아몬드는 정말 갈수록 고갈이 되겠죠. 왜냐면 땅속에서 나온 것은 한계가 있으니까 유전도 지금 몇 년 뒤에는 고갈이 된다고 하는데, 그래서 이 땅속에서 나온 이 보석, 이것이 결국 우리의 가치를 만들어주고 이것이 보석 세계에서, 보석 시장에서 고객이 사랑하고 또 보석의 명품 브랜드, 이러한 보석 산업에서 보석 판매업자들이 수익을 보는 것입니다. 결국은 이 땅속에서 무한한 그러한 자원, 그 자원이 참 신비하지만 그 중에서도 보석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우리 보석 산업의 가치를 만들어준 것입니다.
이 보석 속을 보면은요, 정말 희귀한 것들이 많습니다. 그 땅 속에서 만들어질 때 거기에서 수만 가지 그런 변화 속에서 정말 아주 신비한 일들이 일어나는데, 그 작은 다이아몬드, 여기 보시면은 보석이 이렇게 있는데, 이 작은 다이아몬드가 1캐럿 해봐야 0.2g, 6.5mm입니다. 1cm가 안 되잖아요. 근데 이 속에 정말 놀라운 그러한 자연의 신비가 들어가 있습니다. 하늘을 향해서 있는 구름이 들어가 있고, 날아가는 새의 깃털이 들어가 있고, 우리 손에 이 진우 같은 모양도 들어가 있습니다. 어떻게 이러한 삼라만상의 모든 현상이 그 작은 다이아몬드 속에 들어가 있나를 보면은 정말 이 땅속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우리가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 지구 속에서는 수많은 변화들이 일어나서 그 변화에 의해서 지구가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을 만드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도 이 보석의 탄생, 땅 속에 거기에 우리의 가치가 있듯이 우리도 나 자신을 통해서 나만의 가치를 만들어서 내가 주변에 아름다움을 보여주면 좋겠습니다. 땅속에서 나온 그 천연 다이아몬드는 원석이 초라하지만 보석 전문가의 손을 통해서 그것이 아름다운 보석이 되지 않습니까? 우리 이 불리한 환경을 만난 우리 인생, 저는 5번의 어려운 혹독한 고통을 겪었는데요. 그래도 이때 나를 내리면서 한 번뿐인 인생이니까 정말 다시 내가 살아야 되겠다 하고 하는 의지를 갖고 그 역경을 다 이겨내서 이렇게 여러분에게 오늘 아름다운 가치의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. 땅속에 가치가 있듯이 나 자신의 가치를 만들어서 우리도 아름다운 보석 같은 인생이 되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